안녕. 검은콩이다. 전에 기름값 빼먹는 검은콩.
안녕.
안녕.
왔니? 아, 연신내까지 아주 귀한 걸음 감사합니다.
오늘 어디가?
오늘은 이 제육볶음을 오지게 많이 준다는 식당을 우리 구독자분이 제보를 해주셨어요. 여기 보이지?
띠!
여기. <laughs> 효과음 감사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.
가시죠.
그럼 재밌는 구호와 함께 출발하도록 할게요. 찌!
<laughs> 나는 갈래.
안 해주는 거야?
찌찌.
아니, 두 번은 안 돼요. 두 번은 좀 야하니까.
아, 뭐야? 시켜놓고. 윤호찌 닮았다. 오빠가 여기 맞네. 하스.
너 뭐 찍었어?
오빠.
나?
어.
아, 나 찍었다고?
어.
여기 연신내역 2번 출입구로 나오셔서 앞으로 쭉 계속 쭉 곡선 타고 쭉 여기가 연서시장이거든요. 시장이라 조금 복잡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사이드 쪽으로 쭉 걷다 보면은 여기 성신야채 보이시죠? 여기 야채 가게 지나기 전골목으로 꺾으셔서 조금만 10초만 쭉 가다가 오른쪽을 보시면 제가 오늘 찾아갈 여수식당이 나옵니다. 이거 큰일이네 이거. 예, 확인되었대.
다수해.
아, 나야? 아. <laughs> 가게는 이렇게 깔끔한 입식 테이블들이 여러 개 마련되어 있고요. 그리고 가게 들어가기 전에 양쪽에 보시면 이렇게 크지는 않지만 확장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재료는 전부 국내산이고요. 저는 구독자분이 추천해주신 제육볶음과 이 가게에서 많이 나간다는 청국장과 돼지머리 수육 소짜리도 주문해봤습니다. 먼저 밑반찬 나왔습니다. 이름 모를 나물무침, 열무김치, 미니게볶음, 청포묵 무침, 오이무침, 이건 머릿고기를 주문해서 나온 것 같아요. 물은 셀프라서 H2O, H2O, H2O 연장을 챙긴 뒤 뺏깁니다. 돼지머리 수육 소짜리 나왔습니다. 반들반들한 것이 아주 쫄깃쫄깃할 것 같네요.
촉촉할 것 같아.
요거는 귀죠?
귀,
아, 요게 코. 그리고 여기 혀.
머리, 고기들, 살들, 살도 이거.
아, 이거 혀인가요?
살.
살이요? 예, 예. 뭐라고 한 거지?
귀와 코와 혀와 머리고기. 어, 청국장 냄새 죽인다.
청국장은 이건 딱 봐도 그냥 맛있습니다. 요거는
가정이 예, 청국장이 나오는 거야.
아, 청국장 시키면 이걸 주세요?
예, 백반하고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잘 나오네요.
예.
식으면 끼세요.
네.
예. 아, 네. 혹시 여기 밥은 나오나요? 제가 따로 시켜요.
하나.
네, 청국장 밥 하나 나오고, 저거는 밥 따로. 제육은 밥 따로.
그러면은 밥 하나.
하나 더 드릴까요?
예, 예, 예. 오, 제육볶음은 양이 많네요. 처음에 가격을 봤을 땐 가격이 조금 센 것 같아서 걱정을 했는데 냄비에 나오는 데다가 양도 2인 이상은 그냥 되는 것 같아요.
진득하다.
맞습니다.
조금 달달하면서 참기름 맛이 좀 많이 나네.
오. 짜잔. 청국장 진해?
가자미 같은. 큰일이다잉.
그런가 봐. 오.
매운맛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조금 달달하네.
이렇게 국물 자작한 스타일이 좋아? 아니면 국물이 없는 게 좋아?
국물이 없는 게 좋은데 지금은 국물이 여기는 있어야 돼. 왜냐면 여기다 밥을 비벼 먹을 거거든.
뭘? 아, 소주 안 준대. 이상한 거야.
뒷다리살인 것 같은데 부드럽네.
음.
여기 식당에도 있어. 힘 있어서 북한에서 드시라고 여기 와서 밥 먹었다.
어때? 괜찮아?
응. 둘이 가서 제육만 시켜서 먹어도 되겠다.
10,000원인데 밥 하나씩 하면 12,000원인 거지?
6,000원? 배추김치가 없어서 아쉬워.
배추김치?
응. 머리고기 김치 안 발라서 맛있어.
<laughs> 누가 봐도 나 비벼주세요 이러고 지금 외치고 있잖아, 그지?
기다리고 있다.
응. 처음에 10,000원이라 그래가지고 조금 이러긴 했는데.
많다. 세 명이서 먹어도 되겠다. 오빠 빼고. 좀 잘 먹네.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갔다. 자박자박 끓고 있어요.
감사합니다.
공깃밥 투하. 오, 볶음밥 정윤호 선생.
맛있게 한번 비벼보겠습니다.
네. 제육볶음밥. 다시 새로 밥 먹으러 온 것 같아. 저거 언제 다 먹냐?
먹어 빨리.
응.
너 배부르니?
아.
아니지?
응.
배부를 때 하는 증상들인데 갑자기 이제 촬영을 계속 한다던가.
<laughs> 아니에요.
다 알아요.
아니에요. 뜨겁지? 서대가 뭔지 알아?
요즘에 좀 잘 먹어. 그렇지. 안 해줘?
너가 누군지?
내가 누굴까요? 나의 댓글은, 나의 아이디는 완전 이거 오빠한테 뺏겼네.
응?
17,000원.
여기는 어머님이 여수분이신가요?
저는 알바.
사장님이 여수분이세요? 아, 여기 남성분은 그러면 아드님이신 겁니까?
26,000원. 저 사장님 아들.
아, 네네. <laughs> 네, 이렇게 여수식당에서 밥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저는 뭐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좀 뭐 이것저것 시키긴 했는데 두 분이서 가셔서 제육볶음 하나에다가 밥 2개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해가지고 볶음밥까지 만들어 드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100점 만점 몇 점 줄 거예요?
점수 100점 만점에?
네.
몽고 반점.
헐. 진짜 최악이다.
지금 난리 났어.
어머.
구독자들이 지금 배꼽 다 빠져서 배꼽 창.
다 나간대 지금. 구독 취소.
<laughs> 자, 그럼 오늘도 그냥 끝낼 수가 없겠죠. 아, 그냥 끝내도 되나? 구독 다 취소했다니까?
볼 사람도 없네 그러면.
<laughs> 아, 그냥 끝낼 수가 없겠죠. 여수 식당에서 먹었으니까 여수로 이행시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야.
여서 우회전을 한 뒤 50m 직진하다가 좌회전하고 그 다음 유턴한 뒤 50m를 직진한 뒤 우회전하라 그랬지?
저.
수발 제자리네.
야, 니 또 욕으로 웃기냐?
<laughs> 뭘 욕으로 해요? 뭐요?
수발.
아, 그거는 그 욕이 아니고 병수발. 그 수발 든다 병 그거예요.
병 걸렸니? 니 병 걸린 것 같더라, 야.
<laughs> 뭐 갑자기 뭐 무슨 병?
노잼병. 다 나갔어.